쌍용차 경영 위기 미리 대처한다. 쌍용차가 생산직 근로자 350여 명을 유급휴직 형태로 전환하는 등 경영 위기에 적극적으로 대응한다. 쌍용자동차 대표 최형탁은 비정규직 근로자 약 350여 명을 전환 배치해 생산라인을 탄력적으로 운영하는 데 노사가 합의했다고 28일 밝혔다. 이번 노사 합의는 글로벌 경기 침체에서 초래된 국내외 경영 상황 악화에 미리 대처해 나가기 위한 개선책이다. 회사 직원 전환 배치와 관련해 휴업을 시행하는 정규직 및 사내협력업체 직원에 대해서는 휴업 기간 중에 단체 협약에 따라 휴업급여를 지급한다고 밝혔다. 또 사내협력업체 직원의 경우 계약 기간 중에는 사내협력업체 직원으로 신분을 유지함으로써 강제적인 인원정리를 실시하지 않는다고 전했다. 쌍용차는 휴업 기간 내라도 내년 신차 출시 또는 경기 호전으로 필요 인원이 발생할 경우에는 우선적으로 배치함으로써 고용을 안정화하는 데 노력하기로 했다. 쌍용자동차 최형탁 사장은 서브프라임 사태에서 촉발된 글로벌 경영위기 상황이 지속될 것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지속적인 리스크 관리가 절실하다라고 말했다. 쌍용자동차 홍보 담당 이교현 상무는 경영 상황이 어려운 상황에서 회사에서 노조와 유연하게 합의를 한 것으로 현재 상태를 내년 초까지 유지할 계획이다 라고 설명했다. 쌍용차는 이번 전환 배치 시행 이전에 정규직 근로자에 대해 작년과 올해 2회에 걸쳐 근무 형태 변경을 통한 휴업을 실시한 바 있으며 사무관리직 사원에 대해서도 안시휴직제 시행을 검토 중에 있다고 밝혔다.